장문성 위원입니다. 오늘 굉장히 떨리는 중계인데요.
아, 뭐 매번 중계하면서 떨린다고 그래요.
네.
어쨌거나 오늘 경기 명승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네, 여기서 넓게 연결하면 측면에 공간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리즈만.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리오넬 메시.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파커. 차발랄라. 다시 리턴 패스. 파커. 아, 패스 좋은데요. 슈팅 기회. 아, 찬스입니다. 하지만 네, 옵사이드.
아, 이게 정말 좋은 득점 기회였는데 이 옵사이드 기가 올라갔어요. 네.
신속한 리턴 패스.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입니다. 막아낼 수 있을지. 이스코. 아, 좋은 패스. 자, 열립니다. 여기서 슛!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계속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슛! 골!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윌라드 카찬데. 자, 뒷구슬 찾고 있습니다. 자, 수비 라인을 좌우로 넓게 벌리면서 공격해 들어갑니다. 윌라드 카찬데. 멋진 태클. 자, 공은 따르지 못하는군요. 토니 크로스. 다시 한번 패스 연결. 패스 연결 좋습니다. 공 뺏기지 않습니다. 자, 받쳐줄 선수가 다가옵니다. 네, 수비가 너무 엉성. 슈팅 기회. 추가골의 찬스를 이 선수가 놓칩니다.
네, 오늘 이 감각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번에 기회를 놓쳤네요. 이게 잘하던 선수도 보면 긴장감이 높아지면은 그냥 어이없게 날려버릴 때가 있거든요. 아, 저런 플레이를 하는 선수는 아닌데 좀 아쉽네요.
차발랄라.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수비 상황. 카찬데. 씨피유의 차발랄라. 자, 패스 위주의 경기입니다. 멋진 패스 플레이 이어갑니다. 좋은 연결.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자, 골을 노립니다. 슈팅 기회. 오우, 네. 위험한 상황. 실점 위기에서 수비가 잘해줍니다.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자, 양 팀의 수준차가 확실히 많이 나는데요.
아, 이 뭐 물론 이제 전반전만 보긴 했지만은 수준차가 좀 많이 났거든요.
네.
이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 같네요.
차발랄라. 기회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공 뺏깁니다. 윌라드 카찬데. 다시 돌려줍니다. 열렸는데요. 기회입니다. 왼쪽 측면에 동료가 자리를 잡습니다. 협력 플레이 좋습니다. 자, 압박 잘 찼습니다. 네, 오늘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한 골 넣고 추가 득점 노리는데요.
음, 아무래도요. 이 오늘 골을 한번 넣었기 때문에 발등의 감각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카찬데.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가비. 토니 크로스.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문 앞으로 크로스할 찬스. 호날두 골포스트 강타.
음, 오늘은 좀처럼 기회가 많이 오는 경기가 아닌데 이런 또 기회를 놓치네요. 안타까워요.
토니 크로스 연결해준 찬스인데요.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자, 수비가 미리 알고 볼 가로챕니다. 버나드 파커. 아, 수비 위기입니다. 공격적으로 침투 허용합니다. 아, 좋은 슈팅 찬스 하지만 수비가 잘 막았습니다. 재빨리 다시 패스. 측면으로 벌려서 메시에게 연결. 다시 또 연결합니다.
아, 이 정말 패스 마스터들.
자, 열립니다. 자, 크로스 찬스. 좋은 찬스. 슛! 아, 기가 막힌 골이 나옵니다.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아, 호날두에게 이런 거 걸리면 뭐 여지 없어요. 제대로 때려 넣는데요.
여기서 슛! 첫 번째 슈팅 막았습니다. 토니 크로스. 슈팅 기회! 네, 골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절묘한 골입니다. 승리를 자축하는 축포입니다. 추가골!
야, 오늘 경기 내용만 놓고 보면 몇 수 위입니다. 아, 뭐 생각보다 수준이 훨씬 높은데요.
네.
야, 그림과 같은 골입니다. 상대 수비에 좀 압박이 대단했는데.
아, 벼락 같은 슈팅! 테어 슈테겐 멋진 선방! 휘슬 울리면서